연봉 5천을 절대 넘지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 연봉은 한 사람이 쌓아온 실력과 태도를 반영하는 지표가 되기도 합니다. 특히 연봉 5천은 많은 직장인들의 연봉 기준선이죠. 심리학자들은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진 사람들은 스스로 그 한계를 만든다고 말합니다. 1은 열심히 돈은 나중에라는 태도. 자기 일을 묵묵히 하면서 그만큼 알아주겠지 하고 기대합니다. 하지만 늘 손해보며 참고 일하는 사람은 연봉 한계에 갇히게 됩니다. 자기 PR을 부끄러워한다. 자신이 잘한 걸 드러내는 걸 민망해하고 자랑은 남들이 알아서 해줄 거라 생각합니다. 자신이 이룬 결과를 말할 줄 알아야 더 큰 기회가 생기죠. 책임지기 싫어한다. 책임이 늘어나면 힘들 것 같아 리더 역할이나 중요한 자리에서 자꾸 한 발 물러섭니다. 하지만 높은 연봉은 책임감의 무게에서 나오죠. 돈에 관심 없다는 척한다. 나는 돈보다 일에서 의미를 찾는다는 말이 멋져 보일 수 있죠. 하지만 실속 없는 철학은 현실을 바꾸지 못합니다. 결론입니다. 자신을 대하는 태도, 책임을 받아들이는 자세, 가치를 말하는 언어가 결국 연봉의 크기를 만듭니다. 실력뿐 아니라 마음가짐도 바꿔야 숫자가 바뀌겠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